내가 군대를 막 전역하고 대학 복학 전까지 호프집에서 일을 하던 때의 이야기다. 내가 일을 하고 있던 곳은 대단지 아파트 상가 일 층에 자리한 호프집으로 우리 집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었다. 그다지 큰 술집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작은 것도 아니었다. 테이블이 열두 개는 되었으니까. 적지 않은 규모의 동네 장사를 하는 집이다 보니 때때로 사가 보이는 민자들이 위조 신분증을 들고 술을 먹으려 드는 경우가 있었다. 그리고 그날도 그랬다. 아주 앳돼 보이는, 절대 성인이 아닐 것 같은 민자 무리가 술을 먹겠다고 들어앉았다. 주인번호 앞자리 팔십팔을 교묘히 커터칼로 긁어내 팔십육으로 만든 것을 난 캐치하고 내가 퇴짜를 놓자 녀석들은 간간이 욕도 섞어가며 혼잣말을 내뱉고는 가게 문 밖으로 사라졌다. 그렇게 한 시간하고도 십오 분쯤 지났을까? 가게 바깥에서 경찰차의 사이렌이 울렸다. 경찰이 누굴 잡아가는 것은 처음 보는 광경이라 사장님과 나는 가게 바깥에 나와 무슨 일인지 보고 있자니 아까 그 민자들이 경찰차에 줄줄이 타고 있는 것이었다. 우리 가게 바로 옆에 있던 다른 호프집 알바가 밖으로 나와 발을 동동 구르길래 담배 한 대 피자며 끌고 와 물어보니 이게 가관이었던 모양이다. 이 간도 큰 녀석들은 조작한 위조 신분증으로 술을 마실 수 있게 되자 넷이서 소주를 연달아 여섯 병 마시곤 술에 취해 이 집은 민증 검사가 허술하다느니 다음에도 여기에 와서 술을 먹어야겠다. 중삼짜리 여자애 여기 불러다 같이 마실까? 하는 헛소리를 고래고래 내뱉었던 것이다.
옆 호프집 알바 친구와 사장님은 그제서야 자신들이 술을 판 대상이 민자라는 걸 알았지만 이미 팔아버린 술을 도로 담을 수도 없고 경찰을 부르면 업주만 손해를 입기에 모른 척했다. 그저 적당히 마시다 가주었으면 했는데 다른 손님들이 그 녀석들의 이야기를 듣고선 경찰에 신고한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해준 옆집 알바는 거의 다 비운 담배를 건물 벽에 비벼 끄며 요즘 사정이 어렵다던 자기네 가게 사장을 걱정해주면서 한숨을 쉬었다. 나는 우리 가게 사장에게 그 이야기를 전하고 그런 진상 민자를 무사히 가려낸 공로를 인정받아 오만 원이란 거금을 용돈으로 받았다. 그리고 그때까지만 해도 옆 가게에 별일이야 있겠냐 싶었다. 한국의 공무원들은 의외로 신속하고 자비심이 없었다. 바로 그 다음날 오후 세 시 한창 주방에서 안주거리 밑반찬을 준비하는데 옆 가게가 또 시끌벅적했다. 나중에 사장님께서 전해주길 시청에서 공무원들이 나와 영업정지 세 달을 때리고 가더란 것이다. 사장님은 아휴, 옆가게 형님, 요즘 아버님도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데다 어머니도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병원에 입원해 있으시다는데 아휴, 이걸 어째 하며 혀를 찼다. 그리고 그로부터 삼 주일이 지났을까? 여전히 옆 호프집은 굳게 닫혀 있었고 검게 썬팅된 유리문 위에 너무나도 잘 보이게 하얀 영업정지 공문만 슬슬 노랗게 바래지고 있었다. 날이 더워져 손님들도 많아지고 에어컨 없는 주방에 앉아 펄펄 끓는 기름 옆에서 양파 까는 것도 힘들어질 때였다. 그때 저기요, 저기요! 소리에 주방에서 나와 카운터 쪽을 나가보니 사장님은 어디 가셨는지 안 보이고 검은 반팔티에 베이지색 모자를 눌러쓴 아주머니 한 분이 서 계셨다. 아주머니는 여기 사장님 어디 계세요? 혹시 옆에 호프집 사장님 최근에 본 적 있어요? 라며 거의 사정하듯이 울먹였다.
몇 주 전에 뵌 것이 마지막이라는 대답을 해드리고 우선 앉아서 물이라도 한잔 하시라고, 사장님은 이제 곧 올 거라고 말씀드리고 카운터 쪽 싱크대에서 아주머니를 계속 힐끗거리고 있자 사장님이 들어와 아주머니를 아는 체했다. 어이구 형수님, 웬일이세요?
아니, 우리 남편이 일주일 전에 나가서 핸드폰도 꺼져 있고 연락도 안 되고 내가 하다못해 시아버님 무덤에도 가보고 그랬는데 아무데도 없더라고요.
울먹이던 아주머니는 그 말이 끝나자마자 대성통곡을 하기 시작했다. 내가 정말 오죽했으면 동생네 가게에 와서 남편이 어디 있는지 묻겠냐고. 그렇게 말하며 엉엉 우는 아주머니를 계속 쳐다보기가 민망해져서 슬그머니 주방에 들어가 기포가 올라오는 치킨 기름통이나 보고 있자니 바깥에서 그럼 형님 혹시 지금 가게에 계신 거 아닙니까? 하는 사장님의 말소리가 들려왔다. 가게엔 혹시 들러보셨어요?
아니요. 가게 열지도 못하는데 거기 가서 뭐 하겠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오신 김에 한번 들러보시죠. 라는 대화가 오고 가더니 두 사람 모두 가게를 나가는 듯했다. 쪄 죽을 것 같은 주방에서 나와 다시 카운터에서 빈둥대려던 차에 하는 아주머니의 비명소리가 들리더니 쿵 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사장님이 황급하게 가게로 뛰쳐들어왔다. 가게 문이 열리자 후끈한 여름 공기와 함께 그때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역겨운 냄새가 가게 안으로 훅 하고 들어왔다. 하수구 냄새와 시장 뒷골목 생선들이 썩어가는 냄새가 동시에 난다면 이런 냄새일까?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구나 라는 생각을 느끼면서 뭐예요? 무슨 일 났어요? 라고 하니 사장님은 내 쪽을 쳐다보지도 않고 오백 잔에 수돗물을 잔뜩 따라 밖으로 나가면서 야! 경찰이랑 일일구 불러! 빨리! 하고 다시 황급히 나가는 것이었다. 우선 일일구부터 누른 난 네, 일일구입니다. 하는 말에 아, 저, 저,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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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라고 얼떨떨해 있었다.
우리 사장님이 일일구랑 경찰 부르랬어요 라고 할 순 없었으니까. 그렇게 잠깐의 시간이 지나고 가게 밖을 지나던 사람들이
뭐야? 사람이 죽은 거야?
하는 소리에 아, 저 여기 사람이 죽은 것 같습니다 라고 간신히 대답할 수 있었다. 경찰차와 구급차가 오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구급차가 아주머니를 먼저 실어가고 사장님은 경찰차와 함께 가고 그날 저녁 장사는 거의 못하는 상태로 하루가 지났다. 주방 이모와 내가 둘이서 어찌어찌 가게를 열어두고 있자니 밤 열한 시쯤 사장님이 그 어떤 때보다 지친 모습으로 가게에 들어왔다. 대체 무슨 일이냐고 사장님에게 묻고 싶었지만 어두운 얼굴로 헬스케져 돌아온 사장님에게 뭘 묻기가 어려웠었다. 사장님은 가게 가장 구석진 자리에서 조용히 앉아 계시다가 삼십 분쯤 지나자 내게 오늘은 가게 일찍 닫고 같이 술이나 한잔하자 하며 주방 이모에게도 이제 기름 기계의 전원을 끄라고 하셨다. 손님들을 거의 반 강제로 내보내고 뭔가를 느낀 주방 이모가 특별히 신경 쓴 김치찌개 앞에 세 사람이 둘러앉았다. 자, 나한테 한 잔 따라줘라 하며 사장님은 내가 따라준 술을 연거푸 세 번 들이키더니 옆 가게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다. 아휴, 옆집 형님, 최근 아버지 상도 당하고 어머님도 위중하시고 그래서 요즘 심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힘들었었나 보다. 가게를 열 때 퇴직금에 대출까지 받았는데 장사가 잘 안 되고 대출도 한도까지 받았던 모양이더라고. 근데 아버님 상당하고 어머님도 몸져 누우셔서 돈이 필요한데 일 금융권에선 대출이 어렵다 보니 사채도 쓴 것 같더라.
형수님은 이, 삼 일 연락이 안 되니까 빚 때문에 도망갔나 싶었는데 형님이 집에 걸어둔 외투옷 주머니에서 최근에 쓴 이혼 서류를 발견하고 이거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그때부터 형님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었나 봐. 두 분 사이에서 자식도 없어서 형수 입원하는 거 수속 밟고 이것저것 조사받고 오느라 늦게 된 거야. 그리고 유서도 있었는데 보험금으로 빚을 갚으라고 하더라. 아휴, 오늘 같은 날 집에 일찍 들어가야 되는데 도저히 형님 마지막 모습이 잊혀지지 않고 이렇게 집에 들어가면 가족한테 못 보일 모습 보일 것 같아 한잔 하려고 하는 거다. 라고 하셨다. 그렇게 혼자서 한참을 이야기하며 혼자 소주 두 병을 마신 사장님은 취해서 잠든 채로 택시를 타고 댁으로 돌아가셨다. 그 일이 있은 후로 우리 사장님은 옆가게 사모님과 돌아가신 사장님네 어머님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찾아가며 자기 일처럼 돌보는 것이 일과가 되었다. 그렇게 다시 두 달이 지나고 옆가게는 대대적인 공사에 들어가 바닥재와 천장재가 뜯어져 훤히 드러나고 유리창도 없어져 휑하게 기둥만 남았다. 그리고 아마 그때부터였을 거라고 생각한다. 손님이 저기요! 하고 부르면 아무도 대답을 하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네, 잠시만요! 하고 대답하는 목소리가 생기게 된 것이. 누가 봐도 민자인 애들이 호프집 문을 열려고 하면 잠긴 것처럼 몇 번 덜컹덜컹하는 소리를 내게 된 것이. 그리고 깊은 새벽 테이블 정리를 마치고 가게를 나가기 전 어렴풋이 테이블에 엎드려 흐느끼는 듯한 옆집 사장님의 모습이 보이게 된 것이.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난 속으로 되뇌이곤 했다. 사장님, 사장님 가게는 여기가 아니에요. 라고.
일을 그만두고 대학에 복학 후 내게 잘 대해줬던 사장님에게 인사라도 하려고 오랜만에 들른 가게는 이미 빈 상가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난 과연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하고 생각했다. 여기까지이다.